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딸아이와 함께 살고 있는 50대 후반 여자입니다. 최근 정말 기이한 일을 경험하게 되어 이렇게 글을 몇 자 쓰게 되었어요. 여러분들은 평소에 미신이나 사주 같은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매년 1월 1일이면 신년 운세를 보러 가는 게 필수인 만큼 사주에 맹신했었어요. 아마 지금 제 사연을 듣는 분들 중에서도 저처럼 매년 사주를 보러 다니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어느 정도 맹신을 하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저는 무당이 하는 말은 무조건 지키려고 해요. 물론 그런 저의 모습을 저희 딸은 이해를 해주지 않지만요. 엄마, 또 신년 운세 보러 가? 엄마도 대단하다. 어떻게 1월 1일만 되면 운세를 보러 가지? 한 해 정도는 빠질 법도 한데 말이야. 도대체 사주에 갖다 바치는 돈이 얼마야? 조용히 해, 이 기집애야. 너도 매사에 조심하라고. 내가 하지 말라는 건 하지 말고, 알았어? 오늘 또 무당한테 뭘 듣고 나한테 잔소리 하시려나? 아직 잔소리 듣지도 않았는데, 어우, 벌써 피곤해. 제발 좋은 말만 듣고 와. 안 좋은 말은 듣지 말고. 괜히 안 좋은 말 듣고 나한테 잔소리하지 마. 안 좋은 일 있을 예정이면 미리 알아놔야 피할 거 아니야. 좋은 말만 들을 거면 거길 왜 가니? 아, 너는 잔말 말고 엄마 갔다 올 테니까 집 청소나 하고 있어. 제가 처음부터 이렇게 사주에 맹신한 건 아니었어요. 저도 한땐 저희 딸처럼 사주 같은 걸 왜 믿냐고 생각했던 적이 정말 많았어요. 하지만 제가 이렇게 맹신할 정도로 사주를 믿게 된 데에는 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어요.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사주를 본 건 저희 딸을 임신한 지 얼마 안 됐을 때였어요. 당시 제 친구 중에 지금의 저처럼 사주에 맹신하던 애가 한 명 있었거든요. 그 친구가 한날은 저더러 사주 보는데 같이 따라가 달라고 부탁을 하는 거예요. 정희야, 나 신년맞이 사주 보러 가는데 한 번만 같이 가주면 안 돼? 무당한테 사주 보러 가는 건 처음이라 무섭단 말이야. 무슨 소리를 들을지도 모르고. 아, 싫어. 나도 무당 무서워. 그거 잘못 보면 귀신 붙어서 나온다던데. 그리고 나 지금 임신한 몸이잖아. 좋은 것만 봐도 모자랄 판에 나더러 그런 곳에 같이 가달라고? 그럼 너는 사주 안 보고 옆에만 있어주면 되잖아. 아, 제발. 내가 부탁할 사람이 너밖에 없어서 그래. 그 사람 용하다고 해서 꼭 가보고 싶단 말이야. 내가 끝나면 밥 살게, 응?
저는 사주를 볼 생각이 전혀 없었는데 친구가 하도 조르는 통에 어쩔 수 없이 같이 가줬었어요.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무당집은 앉아있는 무당도 무섭지만 들어가면 분위기부터가 되게 무섭잖아요. 길거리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사주 보는 집이나 타로 보는 집과는 완전히 다른 분위기였어요. 분위기부터 압도되어 제가 사주를 보러 온 것도 아닌데 괜히 긴장이 되더라고요. 가만히 친구 옆에서 무당이 친구에게 하는 얘기를 들으며 마른 침만 삼키고 있었어요. 그런데 무당이 친구에게 계속 안 좋을 말만 하더니 갑자기 저를 쳐다보는 거예요. 저는 침 넘기는 소리가 너무 크게 난 건가 싶어서 숨까지 참고 있었어요. 무당은 그런 저를 보고 콧방귀를 끼더니 제게 시선을 거두며 말을 하더라고요. 애기가 복덩이네. 전생에 덕을 많이 쌓은 애야. 근데 고집이 좀 있겠어. 크면서 엄마 말 더럽게 안 듣겠다. 딸 똥꼬집 때문에 고생 좀 하겠어? 네? 제가 임신한 건 어떻게 하셨어요? 저 임신했다고 말 안 한 것 같은데. 그쪽 어깨에 애기신 붙어 있어. 애기 태어나면 애기신이 그애 보살펴 줄 거야. 전생에 덕을 많이 쌓았거든. 근데 신도 못 꺾는 똥꼬집이 그 애한테 있어. 신도 피곤해야겠네. 갑자기 무당은 제가 임신했다고 말한 적도 없던 제 아이에 대해서 읊기 시작했어요. 저는 임신 초기여서 제가 먼저 말하지 않으면 임신한지 아무도 모르거든요. 그런데 그날 처음 본 무당이 제가 임신한 걸 한 번에 알아차리고 아이에 대해 말하는 게 너무 놀랐어요. 저는 놀라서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무당만 쳐다보면서 무당이 하는 말만 듣고 있었어요. 애가 복덩이야. 이렇게 보니 애가 전생에 덕을 많이 쌓은 게 아니라 그쪽이 덕을 많이 쌓았나 보네. 그러니까 이런 복덩이가 그쪽한테 굴러들어왔지. 애기 태어나면 팔자가 피겠어. 9개월만 더 고생해. 애기가 태어나면 팔자가 핀다고요? 저희 가정 형편이 어떤지도 다 보이나요? 당신 꼴을 봐. 잘 사는 사람으로 보이진 않잖아. 애기 태어나면 돈이 차고 넘칠 만큼 생길 거야. 그러니까 조금만 더 견뎌봐. 9개월 뒤엔 떵떵거리면서 살 수 있겠어. 대신 남편 명줄이 좀 짧다. 남편 명줄이 짧다고요? 아닌데. 남편 말론 예전에 무당한테 전문 적이 있었는데 자기 명줄 길다고 벽에 똥칠할 때까지 살겠다고 했댔어요. 누가 그러디? 그 말 한 사람한테 가서 복채받은 거 도로 토해내라고 해. 두 배로 토해내라고 해. 하나를 얻으면 하나를 잃는다는 말 알지? 그쪽은 아이를 얻는 대신 남편을 잃을 운명이야.
그럼 제가 이 아이를 낳으면 평생 과부로 산다는 얘기인가요? 그렇지. 근데 그게 애 탓은 아니니까 괜히 애 잘못이라고 생각해서 이상한 생각하지 말고. 그 애 놓치면 그쪽이 손해다? 그냥 원래 남편 명줄이 짧게 태어난 거야. 그러니 애 탓은 하지 마. 저는 당시엔 그 무당이 순 엉터리라고 생각했었어요. 매년 건강검진을 해도 깨끗하게 아무 이상이 없던 남편이었는데 명줄이 짧다니요. 당신은 사고사가 생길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지 않았고 건강하면 다 오래 살 줄 알았어요. 그래서 무당의 말을 믿고 싶지 않았고 믿을 가치도 없다고 생각했어요. 저는 자기 인생은 자기가 개척해 나가는 거라고 저 나름대로의 철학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남편의 명줄이 짧다는 말에 너무 기분이 나빠서 여기 순 엉터리라면서 친구한테 가자고 팔을 잡아당기면서 나왔어요. 그 무당이 제가 임신한 것도 맞추고 가정 형편이 어렵다는 것도 맞춘 게 더 기분이 나빴어요. 혹여나 저희 남편의 명줄이 짧다는 말도 사실일까 봐요. 그때 저희가 결혼식도 못했을 정도로 가정 형편이 어려웠었는데요. 형편이 나아지면 결혼식을 올리려고 혼인신고만 하고 살았었어요. 저희 두 사람도 겨우 먹고 살 만큼 찢어지게 가난했었거든요. 그런데 무당 말처럼 저희 딸이 태어나자마자 남편의 사업이 대박난 거예요. 아, 여보, 우리 이제 고생 끝났어. 더 이상 이런 집 안 살아도 돼. 추운 곳에서 안 떨어도 된다고. 우리도 이제 집이 생기는 거야. 그게 무슨 말이야? 우리가 집이 생기다니. 내가 알아듣게 쉽게 말해봐봐. 내가 당신 몰래 부모님 사망보험금으로 사업을 하나 시작했는데 그게 대박이 났어. 지금 여기저기서 투자하겠다고 난리도 아니야. 이제 이 단칸방 생활도 오늘부로 끝이라고. 남편은 저 몰래 시부모님 사망보험금 넣어둔 통장을 가지고 가 사업을 하고 있었고 저희 딸이 태어난 지 이틀 후 거짓말같이 사업이 대박난 거예요. 저는 엄청 기뻐하다가 갑자기 그 무당이 생각이 나서 사색이 되었어요. 그렇다는 것은 정말 저희 남편의 명줄이 짧을 수도 있다는 것이잖아요. 저는 이게 우연의 일치인지 진짜 무당의 말대로 된 것인지 확인하고 싶어서 다시 찾아간 적이 있었어요. 이번엔 남편이랑 같이 갔었는데 저를 보자마자 다시 올 줄 알았다는 듯 기분 나쁘게 살짝 웃더라고요. 얼굴이 저번보다 많이 좋아졌네. 그때는 나한테 순 엉터리라고 하더니 왜 다시 찾아왔대? 그나저나 애기는 같이 안 왔어? 덕 많이 쌓은 용안 한번 보려고 했는데. 오늘은 딸 말고 저희 남편이요. 저번에 그러셨잖아요. 저희 남편 명줄 짧다고. 그거 진짜예요? 얼마나 짧은 건데요? 명줄 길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거예요?
아, 뭐야? 내 명줄 짧다고 그랬어? 아닌데. 재작년에 다른 무당한테 가서 점 봤을 땐 분명히 나한테 명줄 길다고 그랬는데. 도대체 어디서 보고 온 거야? 복채 도로 달라고 해. 2배로. 아니다. 2배도 적다. 3배로. 돈에 눈 멀어서 사람 목숨 가지고 장난질하는 거 아니라고도 전해주고. 아니, 그래서 진짜 제 명줄이 짧은 거예요? 아, 저 이제야 사업이 잘 되기 시작했고 딸아이도 태어난 지 얼마 안 됐어요. 아, 이대로 죽을 순 없어요. 남편은 자신의 명줄이 짧다는 말에 무당에게 빌다시피 했어요. 저도 남편 따라 울상을 지으며 무당을 쳐다보고 있었어요. 무당은 그런 남편을 보고 혀를 차면서 고개를 좌우로 흔들더라고요. 전생에 무슨 죄를 얼마나 지었길래 신이 목숨을 가지고 장난을 칠까. 향후 5년간은 여행 같은 거 가지 말어. 신이 그쪽 즐거워하는 모습 못 보시겠다네. 아니, 그게 무슨... 신이 제가 즐거워하는 걸 못 보신다고요? 목숨 가지고 장난친다는 말은 또 뭐고요? 내가 볼 땐 앞으로 계속 이런 식으로 그쪽 죽을 때까지 장난치실 것 같네. 딸이랑 와이프는 사주가 좋은데 이 사람은 어찌 이럴까. 이러기도 쉽지 않을 텐데. 무당이 말을 하면 할수록 남편의 얼굴이 점점 사색이 되어 가기 시작했어요. 신이 자신의 목숨을 가지고 장난치고 있다는데 어느 누가 겁을 안 먹겠어요. 남편은 충격이 심해서 점집을 나오면서도 다리에 힘이 풀려 휘청거리고 있었어요. 저희가 사업에 성공하면서 돈도 생기고 시간적인 여유도 생겼었거든요. 그래서 원래 미뤘던 신혼여행을 가기로 했었는데 저 말을 들으니 못 가겠는 거예요. 결국 저희는 모든 여행 일정을 다 취소하고 남편은 회사 일에만 열중하기로 했어요. 하지만 저희가 회사 성장시키고 딸 키우며 바쁘게 살다 보니 무당의 말이 잊혀져 가기 시작하더라고요. 딸이 5살 되던 해, 즉 무당에게 여행 가지 말라는 말을 들은 지 4년이 되었을 때 저희는 5년 동안 여행을 가지 말라던 무당의 말을 까맣게 잊고 그동안 못 가고 미뤘었던 신혼여행을 뒤늦게 가기로 했어요. 여보, 이제 우리 딸도 어느 정도 컸으니까 전에 못 갔던 신혼여행 가야지. 승희는 장모님께 맡기고 둘이서 놀러가자. 어때? 아이, 너무 좋지. 우리 여행 가는 거 결혼하고 처음 아닌가? 그래도 멀리는 가지 말자. 혹시나 딸한테 무슨 일 생기면 빨리 집으로 와야지. 아, 그래야지. 나도 회사에 갑자기 일 생기면 가야 하니까. 그래서 내가 동해바다로 경치 좋은 곳 봐뒀어. 우리 여행 가면 진짜 신나게 놀자. 사진도 많이 찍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으면서 말이야.
그렇게 저희는 동해바다 쪽으로 뒤늦은 신혼여행을 떠났어요. 그날따라 날씨도 되게 좋았고 화장도 되게 잘 돼서 기분이 굉장히 기분 좋았어요. 남편 차를 타고 가면서 혹시나 남편이 졸릴까봐 노래를 크게 틀어놓고 신나게 노래를 흥얼거리고 있었는데 반대편 차선에서 오고 있던 차가 이상하게 계속 휘청거리는 거예요. 저희는 운전을 무슨 저 따위로 하냐고 화내고 있었어요. 아, 여보, 저 차 뭐야? 왜 저렇게 휘청거리면서 오는 거야? 아이, 그러니까 운전을 왜 저 따위로 하고 있는 거야? 괜히 사람 불안하게 시리. 설마 음주운전 아니야? 아니면 졸음운전이라던가. 저러다 사고 생기면 어떡해? 아, 여보, 나 무서워. 느낌이 좋지 않아. 제가 느낌이 좋지 않다고 말하자마자 갑자기 휘청이던 차가 저희 차 쪽으로 돌진하더라고요. 그렇게 둘이서 처음으로 여행을 가던 날 사고를 당하게 되었고 남편은 그 자리에서 세상을 떠났어요. 보통 운전자는 사고 날 때 살고 싶어서 자신 쪽으로 운전대를 트는데 남편은 저를 살리겠다고 운전대를 제 쪽으로 틀었고 그로 인해 남편이 모든 충격을 다 흡수해서 저는 살 수 있었어요. 사고 당시 제가 의식을 잃어갈 때 불현듯 무당의 목소리가 제 귓가에 들리는 듯 했는데요. 저는 그때부터 사주라는 게 존재하는구나, 신이라는 게 있구나 싶은 생각에 사주를 맹신하게 됐어요. 그래서 매년 1월 1일이나 중요한 일이 있을 때마다 무당을 찾아가곤 했어요. 저는 남편이 세상을 떠난 뒤 회사를 비싼 값에 팔아넘기고 건물을 하나 사서 세를 받아먹으면서 딸도 키우고 여지껏 살고 있었어요. 딸이 벌써 성인이 되었고 결혼을 하겠다며 남자를 데리고 온 거예요. 저는 어김없이 남자와 딸의 사주를 보기 위해서 생년월일을 받았어요. 자네는 사주 같은 걸 믿나? 내가 자네의 생년월일을 받은 건 자네가 우리 딸과 잘 맞는지 확인해보려고 받는 거야. 아, 맹신하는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는 믿는 편입니다. 좋은 점만 골라서 듣긴 하지만요. 저는 사주보다는 가끔 타로를 보러 다녀요. 사주는 너무 무거운 느낌이 들었어요. 그럼 내가 사주를 보는 것에 대해 조금은 이해를 해주겠구나. 나는 미신 같은 건 믿지 않는데 사주는 꽤나 믿는 편이야. 내가 자네랑 딸의 사주를 봐도 되겠나? 아, 그럼요. 상관없어요. 하지만 사주가 안 좋게 나온다고 해도 저는 수경이한테 정말 잘해줄 자신 있습니다, 어머님. 저는 사위에게 양해를 구하고 사주를 보러 갔어요. 딸은 예전에 저처럼 사주, 미신 이런 걸 잘 믿지 않는 편이어서 왜 그런 걸 물어보냐고 쪽팔린다면서 툴툴거렸어요. 아, 쪽팔리게 뭐 하는 거야. 오빠한테 왜 그런 걸 물어보고 그래. 그리고 엄마는 사주 좀 그만 봐. 사주대로 될 거면 사람들 다 사주 보러 다니겠다. 너는 아무것도 모르면 가만히 있어. 엄마가 이런 거 보는 데에는 다 이유가 있는 거야.
예전에 제가 갔었던 무당은 어디로 갔는지 사고 이후 다시 찾아갔을 때 소리 소문도 없이 다른 곳으로 가고 없었어요. 그래서 친구의 추천으로 최근에 신내림을 받아 신발이 좋다는 애기 선녀를 찾아가 봤는데요. 애기 선녀라는 이름처럼 무당이 저희 딸 또래밖에 안 되어 보일 정도로 어려 보이더라고요. 그런데 저를 보는 눈빛이 예사롭지 않아서 저도 모르게 눈을 피해버렸어요. 저는 조심스럽게 저희 딸과 예비 사위의 생년월일을 적어서 내밀었어요. 애기 선녀는 말없이 사주를 가만히 보더니 대뜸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딸은 전생에 쌓은 덕이 많아 신이 딸을 지키고 서 있어. 이번 생에 웬만하면 딸한테 큰 사건 사고는 없을 거야. 대신 딸이 똥꼬집이 있어. 이건 신도 못 막아. 진짜 신이라는 게 존재하는 거예요? 저번에도 저희 딸한테 전생에 쌓은 덕이 많다고 애기 신이 저희 딸 지키고 있다고 하셨었거든요. 똥꼬집 있다는 말도 그대로 하셨고요. 신이 있다고 믿지도 않으면서 여긴 왜 왔대? 사주라는 것도 다 신이 점지해주는 것인데. 딸은 큰일이 닥쳐도 이 애기 신이 어떻게 해서든 막아줄 거야. 그런데 이 남자는... 아, 저희 딸이 이번에 결혼할 남자라고 데리고 왔거든요. 둘의 궁합이 어떻게 되나 궁금해서요. 기왕 결혼하는 거 잘 살면 좋잖아요. 안 돼. 이 둘은 안 돼. 둘이 꼭 결혼시켜야겠어? 그쪽 딸이 위험해지는데도? 절대 이 남자를 사위로 들이지 마. 딸 죽는 꼴 보고 싶으면 결혼시키고. 애기 선녀는 애비 사위의 사주를 보자마자 단호하게 사위로 들이지 말라고 경고했어요. 이유를 물어도 말해주지 않고 만약 이 남자를 사위로 들이면 딸이 위험하다고만 하더라고요. 되게 무서운 표정으로 말하길래 더 이상 묻지도 못하고 점집을 나왔어요. 괜히 그런 소리 듣고 나니까 찝찝한 기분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집에 가자마자 딸한테 애기 선녀한테 들은 얘기를 다 해주었어요. 하지만 딸은 제 말을 귓등으로도 듣질 않는 거예요. 수경아, 내가 방금 너네 궁합을 보고 왔거든? 아니, 무당이 하는 말이 글쎄, 너네 결혼하면 너가 위험해진대. 네 남자친구 사주가 안 좋다고 하더라고. 아, 엄마, 제발 그런 것 좀 그만 봐. 진짜 사주라는 게 있으면 사람들이 이렇게 살려고 아등바등 거리겠어? 다들 사주나 보면서 내 팔자가 이렇군 하면서 아무 노력도 안 하고 성공하기만 바라겠다. 아, 내 말 좀 들어. 예전에 너 사주 받은 무당이랑 똑같은 말 하더라니까. 아, 몰라. 나 엄마가 허락 안 해줘도 결혼할 거야. 그렇게 알고 있어. 서로 좋으면 결혼하는 거지. 사주가 뭐 저렇게 중요하다고.
딸은 제 말을 들을 생각도 안 하고 짜증난다는 듯이 대답을 하고 방으로 들어가더라고요. 몇 날 며칠을 딸 붙잡고 이야기를 해보았지만 같은 반응을 보였고 결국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고 저는 딸에게 두 손 두 발 다 들고 결혼을 허락했어요. 저는 혹시 몰라서 딸이 결혼한 후 애기 선녀를 찾아가 딸의 결혼 소식을 전했어요. 애기 선녀는 제 말에 저를 한번 쳐다보더니 그럴 줄 알았다는 듯 고개를 좌우로 흔들더라고요. 내가 그렇게 결혼시키지 말라고 일렀는데 결국 딸을 못 이겼구만. 하긴 신도 못 막는 똥꼬집은 누가 막을 수 있겠어? 도대체 무슨 이유 때문에 결혼시키지 말라고 하셨는지 물어봐도 될까요? 이건 내 영역이 아니라서 내가 말하기도 좀 그렇고 나중에 경찰 통해서 알게 될 거야. 아휴, 일어나. 내가 직접 가봐야겠어. 딸 신혼집 어딘지 알지? 저는 예비 사위와 딸이 출근하고 없을 때 몰래 애기 선녀를 신혼집에 들였어요. 제가 반찬을 가져다 준다고 비밀번호를 물어본 적이 있어서 손쉽게 집에 들어올 수 있었어요. 애기 선녀는 현관문에 발을 들이자마자 인상을 찡그리더라고요. 이 집 터는 좋은데 기운이 좋지 않아. 아주 고약한 악취가 풍기는 게. 냄새요? 저는 아무 냄새 안 나는데 그렇게 독해요? 창문 좀 열까요? 그런 악취가 아니야. 아마 그쪽한테는 냄새 안 날 거야. 일단 집에 있는 물건들 좀 전부 꺼내봐. 내가 확인할 게 있으니까. 저는 애기 선녀가 시키는 대로 집안의 물건을 하나둘씩 꺼내기 시작했어요. 제가 물건 꺼내는 걸 가만히 있어서 쳐다보더라고요. 그런데 자신이 찾는 물건이 없는지 집안을 대충 눈으로 훑어보다가 갑자기 안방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순식간에 안방으로 들어가 버려서 저도 물건 꺼내는 걸 멈추고 뒤따라 안방으로 들어갔어요. 그러더니 안방에 딸린 옷방에 들어가서는 걸려있던 옷들을 막 뒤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리고는 딸의 보석함을 손가락으로 가리키면서 저한테 열어보라고 했어요. 저기 저 옷 사이에 있는 보석함 보이지? 저것 좀 열어봐. 남의 물건인데 내가 막 만질 순 없으니까 그쪽이 열어봐. 이거 딸이 사위한테 결혼 반지로 받은 반지인데 무슨 문제 있어요? 그 반지 갖다 버려. 안 그러면 그쪽 딸 진짜 위험해지니까. 어디서 이런 물건을 주워와서 결혼 반지라고 바친 거야?
애기 선녀는 딸의 결혼 반지를 보자마자 단칼에 버리라고 했고 저는 알겠다고 하고 반지를 애기 선녀에게 맡겼어요. 애기 선녀는 제가 건넨 결혼 반지를 보더니 혀를 차면서 신혼집을 나갔어요. 저는 혹시나 딸이 결혼 반지를 찾을까봐 미리 알려줬어요. 수경아, 바쁘니? 일하는데 전화해서 미안한데 네 결혼 반지 말이야. 무당이 안 좋은 기운 느껴진다고 해서 버렸거든? 혹시나 찾을까봐 미리 말해주려고. 아, 엄마! 결혼 반지를 왜 버려? 다른 반지도 아니고 결혼 반지를. 당장 다시 찾아와. 그놈의 무당인지 뭔지도 그만 찾아가고 반지 찾을 때까지 내 얼굴 볼 생각 하지 마. 저희는 결혼 반지 때문에 대판 싸우고 사이가 서먹서먹해졌어요. 하루에 한 번씩 전화해서 안부 인사는 했었는데 서로 전화도 안 할 정도로 사이가 멀어졌어요. 그러다 며칠 뒤 오랜만에 딸한테 연락이 온 거예요. 엄마, 어떡해? 우리 신랑 방금 경찰한테 잡혀갔어. 상습범이라고 하면서 데리고 갔는데 지금 이게 뭐가 뭔지 잘 모르겠어. 엄마, 경찰서로 올 수 있어? 엄마가 바로 갈게. 먼저 경찰서 가 있어. 금방 갈 테니까. 저는 딸의 말에 너무 놀라서 옷도 제대로 입지도 않고 신발도 대충 슬리퍼를 신고 경찰서로 향했어요. 딸은 무서운지 들어가지도 못하고 경찰서 앞에서 발을 동동 굴리며 저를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떨고 있는 딸의 손을 잡고 심호흡을 한 번 한 뒤에 경찰서 안으로 발을 들였어요. 사위는 경찰 앞에 앉아서 진술을 하고 있었고 피해자로 보이는 사람들이 사위 옆에 서서 삿대질을 하며 소리를 지르고 있었어요. 지나가던 경찰을 붙잡고 물으니 사위가 절도범이라는 거예요. 저기 형사님, 저기 있는 사람이 저희 사위인데 저희 사위가 왜 여기에 잡혀온 건가요? 아, 저 녀석이요? 저희가 몇 달이나 쫓고 있던 상습 절도범이에요. 저희가 저 녀석 잡는다고 얼마나 골머리 썩었는지. 알고 보니 사위는 시골에서 빈 전원주택 위주로 절도를 하고 다니는 상습 절도범이었고 딸에게 결혼 반지로 줬던 그 반지도 다른 집 거 훔쳐다가 준 것이었어요. 저는 애기 선녀가 분명 딸과 사위를 결혼시키지 말라고 신신당부했었는데 제가 더 강하게 뜯어말리지 못한 게 너무 후회가 됐어요. 저는 애기 선녀를 다시 찾아갔고 애기 선녀는 저를 힐끔 보더니 앉으라고 하더라고요. 마치 다 알고 있다는 듯이 일이 터졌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얼굴 보니 일이 터졌구만. 그래, 그쪽 사위가 어떤 사람이던. 상습 절도범이더라고요. 그때 선녀님께서 가져가신 반지도 다른 집에서 훔친 반지였어요. 아니, 어떻게 훔친 반지를 결혼 반지라고 줄 수 있는 거죠?
그 반지 그쪽 딸이 들고 있었으면 딸도 같이 피해봤을 수도 있었어. 내가 반지 가지고 간 덕분에 딸한테까지는 큰 피해가 가지 않았던 거지. 도대체 그 반지가 뭐예요? 누구 반지길래 그러신 거예요? 반지 원래 주인이 죽었어. 그 반지가 있던 집이 사고사로 가족 전원이 죽었거든. 아주 원한이 많이 깃들린 반지인 거지. 그쪽 사위가 그 반지를 훔쳐와서 딸한테 준 거야. 선녀님은 어떻게 하셨어요? 그런 것도 신이 다 말해주는 거예요? 아닌데? 그건 귀신이 말해줬는데? 내가 그날 집에서 고약한 악취가 난다고 하지 않았나? 그게 귀신 냄새야. 그래서 그쪽은 못 맡는 냄새라고 했던 거고, 귀신은 내가 원한 풀어주고 위로 잘 보내줬어. 그냥 그쪽이 걱정할까봐. 아, 감사해요, 선녀님. 그래도 선녀님 덕분에 저희 딸이 무사할 수 있었어요. 원래 내가 하는 일이 이런 건데 고마워할 것까지야. 딸한테 고집 좀 그만 부리라고 해. 나중에 신도 피곤해서 도망갈라. 딸 걱정은 하지 마. 나중에 재혼은 잘할 거야. 제가 울상으로 있자 애기 선녀는 딸 걱정하지 말라면서 저를 위로했어요. 다행히 딸은 자식이 생기면 혼인신고할 생각에 결혼 후 혼인신고를 하지 않았고 덕분에 복잡한 절차 없이 징역 중인 사위를 버리고 신혼집도 팔고 지금은 저와 함께 살고 있어요. 딸은 부모 말 들어서 안 좋을 거 없다며 제가 하지 말라는 건 최대한 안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옛말에 부모님 말 들으면 자다가도 떡 하나가 더 생긴다고 이젠 엄마가 하지 말라는 건 절대 안 할 거야. 그렇다고 사주를 믿는 건 아니지만 엄마 말 들어서 안 좋을 건 없으니까. 아휴, 그래 이 녀석아. 내가 괜히 딸 잘못되게 하려고 그랬겠어? 다 너 잘 되라고 우리 딸 잘 되라는 마음에서 하지 말라고 하는 거지. 제발 이제 내가 하지 말라는 건 하지 마. 알겠어. 또 잔소리 나왔다. 이젠 엄마가 하지 말라는 건 안 할게. 됐지? 딸은 전 사위가 줬던 선물들을 진작에 다 버렸고 혹시나 자기가 가지고 있던 물건들 중에서도 조금이라도 전 사위와 관련이 있었던 물건들이면 과감하게 버렸어요. 저는 혹시나 전 사위 때문에 상처를 받고 다시는 결혼을 안 한다고 하면 어떡하나 걱정했는데 다행히 딸이 전 사위의 흔적을 말끔히 없앤 후에 새 출발을 했어요. 딸은 자신이 이혼했다는 사실을 말했음에도 사랑해준 남자라며 제게 소개해줬고 저는 보자마자 이 남자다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어김없이 남자의 생년월일을 받아줬고 애기 선녀를 다시 한번 찾아갔어요.
이번에 저희 딸이 재혼을 하게 돼서 두 사람 궁합 좀 보려고 왔어요. 자기도 궁합 좋은 걸 알고 있는 것 같구만. 굳이 왜 나를 찾아왔어? 어떻게 알았어요? 느낌이 좋긴 했는데 그래도 확인받고 싶어서 왔죠. 두 사람 궁합이 그렇게 좋은가요? 뭐 조심해야 할 건 따로 없고요. 굳이 자세히 안 봐도 천생연분이네. 신이 붉은 실로 이어준 짝이야. 딸이 처음엔 실패했어도 두 번째는 남자 제대로 잘 데리고 왔네. 천생연분이라는 애기 선녀의 말에 저는 신이 나서 애기 선녀의 손을 잡고 진짜냐며 소리를 질렀어요. 애기 선녀는 제 반응을 보고 그렇게 좋냐면서 혀를 차더라고요. 저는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다고 진짜 감사하다면서 점집을 나왔어요. 딸은 또 점집 갔다 왔다고 툴툴거렸지만 천생연분이라는 말에 내심 좋았는지 한동안 올라간 입꼬리를 내리질 못하더라고요. 그렇게 무당 말을 믿고 저희는 상견례를 했고 현재는 딸의 결혼식 날만 기다리고 있어요. 다행히 딸의 시부모 될 분들도 다 좋은 분이라 철부지 저희 딸을 믿고 맡길 수 있겠더라고요. 그리고 딸한테 저보다 더 잘해주면 잘해줬지 못해주지 않을 분들 같았어요. 제가 보이지 않을 때도 딸이 충분히 사랑받는 것 같아 보였거든요. 딸은 집에 오면 예비 시부모님이랑 남자친구 얘기밖에 하지 않아요. 특히 시어머니 될 사람이 딸을 굉장히 이뻐하는 것 같더라고요. 홀어머니 밑에서 이렇게 훌륭하게 커져서 고맙다고, 저한테도 그동안 혼자서 키우느라 수고 많으셨다고 전해달라고 했다더라고요. 상견례 때도 느꼈었지만 예비사위 집안은 사람 됨됨이가 된 집안 같았어요. 부모를 보면 아들이 어떤지 알 수 있다고 저는 더 이상 딸의 걱정을 하지 않으려고 해요. 지금까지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